수특 영어 13강의 4번 Aesthetics matter. Aesthetics 뭐 미학, 미관 이거죠. 아름다움을 나타내는 거. 그래서 미관은 matter 동사로 중요하다. We walk farther when streets were safe and interesting. 우리는 far의 비교급 farther이죠. 더 멀리. 더 멀리 걷는다. 뭐 할 때? 이 거리가 안전하고 흥미롭게 느껴질 때. field의 형용사 알죠? 형용사 안전한, 그리고 adjectives 형용사 흥미로운. People who live in central New York or London typically walk between a third to a half mile to go shopping. 사람들은 수식하고 있죠. 이 뉴욕이나 런던의 중심에 이 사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수식하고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이죠. 그리고 people을 수식했으니까 복수 동사 live. 자, 그러니까 뉴욕이나 이 런던 중심부에 사는 사람들은 typically 뭐 보통 일반적으로 이거죠. 보통 일반적으로 walk 걷는데 a third 하면 3분의 1입니다. A third 하기도 하고 one third 하기도 하고 3분의 1에서 to a half 반이죠. 그대로 반. 반, 즉 2분의 1 마일을 걷는다. 뭐 하기 위해서? To go shopping, 쇼핑을 가기 위해서. 여기가 동사고 people이 주어인 거죠. That's a 4 to 10 minute stroll. 그것은 4에서 10분 정도의 stroll, 걷기, 뭐 산책 이거죠. 4에서 10분 정도 걷는 것이다. 괜찮죠? 이게 10 minutes가 stroll을 수식하는 형용사로 썼기 때문에 이거 minutes 아니고 10하고 연결하고 minutes 이렇게 씁니다. Even in Montreal with its freezing winters and sweat-soaked summers. 심지어 몬트리올에서도 그것에, 즉 이 몬트리올의 그 도시의 freezing winters, 뭐 매우 매섭게 추운 이거죠. freezing 막 얼 것 같은 매섭게 추운, 원래 freeze가 얼다 뜻이 있죠. 근데 이제 정말 추울 때 이렇게 freezing 하죠. 매섭게 추운 겨울과 sweat이 땀이고 땀에 soaked, 원래 soak이 이렇게 흡수하다 이건 뜻이니까 sweat soaked 하면 뭐 땀에 흠뻑 흠뻑 젖는 이겁니다. 땀에 흡수되는, 땀에 흠뻑 젖게 되는, 젖는 이거 맞죠? 스펠링? 젖게 되는 그런 여름과 함께 심지어 몬트리올에서도 people reported walking about a third of a mile. 사람들은 말했다. 뭐 하는 것이 a third 똑같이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마일이죠. 1마일의 3분의 1, 즉 3분의 1 마일을 걷는다고 말했다.
That's 6 to 8 minutes between shops. 그리고 그것은 이 6에서 8분 정도의 거리고 이 걷는데 어디에서 이 가게들 사이를 이 가게에서 저 가게 가는데 가게들 사이를 3분의 1마일, 즉 6에서 8분 동안 걷는다고 말했다. 아, 또 남았네요. Bags in tows. Bags in tow. In tow 하면 뭐뭐를 이제 끌고 이런 뜻이야. 뭐뭐를 끌고 뭐뭐를 가지고. 그래서 가방을 끌고 이거죠. 가방을 끌고 아이고 6에서 8분, 즉 약 3분의 1마일을 걷는다고 말했다. The numbers are almost as high for people arriving at enclosed shopping malls. 자, 그 수치들은 당연히 아, 요것도 문장 순서 기억해. 그 수치는 뭐냐면 앞에서 말한 이 뉴욕과 런던 중심부에서 약 3분의 1에서 반 마일 걷는 거, 그리고 몬트리올, 그 굉장히 추운 겨울과 땀이 흠뻑 젖는 아주 더운 여름이 있는 몬트리올에서도 사람들이 3분의 1 마일 걷는 거, 요 수치들을 말하는 거고, 그 수치들은 거의 as high, 뭐뭐만큼 높은 이거죠. as 같이 사서 뭐뭐만큼 높은 이겁니다. 그래서 for people arriving at enclosed shopping malls, arriving부터 여기까지 people을 수식해서 사람이 도착하는 거니까 능동으로 ing 왔어요. 그래서 그리고 enclosed는 이게 쇼핑 malls를 수식했는데 원래 enclose가 에워싸다, 둘러싸다 이런 거죠. 그래서 둘러싸인, 즉 사방이 막힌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고요. 사방이 막혀 있는 그 쇼핑몰에 도착하는 그 사람들만큼이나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방이 막혀 있는 그 쇼핑몰에 도착하는 사람들도 즉 그만큼 걷는다라는 거죠. 약 3분의 1에서 반마일 정도 걷는다라는 뜻이고요. Comma which mimic the downtown experience. 그리고 그것은 <clears throat> 여기서 which는 당연히 쇼핑 malls를 받았고요. 계속적용법 컴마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which죠. 계속적입니다. 그래서 대수로 바꿀 수 없는 거 아시죠? 대수로 바꾸면 안 되고 선행사가 shopping malls니까 복수명사니까 뭐 굳이 바꾼다면 and they 이렇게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바꿀 수 있죠. 그리고 그 쇼핑몰들은 mimic이 뭐뭐를 흉내내다, 뭐뭐와 흡사하다 이런 뜻이고요. 뭐뭐와 비슷하다, 흡사하다 이런 뜻이고 앞에 shopping malls가 선행사라고 했으니까 복수동사 s 붙으면 안 되고 mimic으로 왔죠. 그리고 그 쇼핑몰들은 흡사하다 뭐와 이 downtown experience, 이 시내에서의 도심에서의 경험과 흡사하다. At least once you are in the building. 일단 최소한 일단 너가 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거죠. Once 접속사로 일단 뭐뭐 하면 이거죠.
최소한 네가 그 건물 안에 들어가면 그것은 도심에서의 경험들과 흡사하다, 유사하다 뜻이 되고요. But 하지만 dump us in a vast parking lot. 자, dump는 원래 버리다 이런 뜻으로 많이 쓰죠. 쓰레기를 버리다. 그래서 뭐 어디에 두다. 어디에 두다. 여기 명령문으로 쓰였고 어디에 내려놓다, 뭐 어디에 두다 이런 느낌. 그리고 명령문 플러스 and로 했던 것 같은데 and 맞죠? 명령문 플러스 and입니다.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거죠. 여기 명령문 플러스 and 연결돼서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거죠. 뭐뭐 할 것이다. 여기 dump랑 여기 and가 명령문 플러스 and로 연결됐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를 in a vast parking lot, 이 광활한 넓은 parking lot 주차장에 한번 내려놔봐라, 둬봐라. 그리고 수식했습니다. 그 주차장은 어떤 주차장이냐면 surrounded by monotonous big box outlets. Surround, 이 주차장이 둘러싸인 거죠. 둘러싸여 있으니까 surrounded 각 과거 분사로 수식해야 됩니다. Surrounded by까지 해서 뭐뭐로 둘러싸인 이렇게 되죠. 뭐뭐로 둘러싸인. Monotonous 단조로운 뭐 지루한 이거고요. 단조로운 big box outlet이 이거 대형 할인점입니다. 대형 할인점. 이 대형 할인점으로 둘러싸인 그런 광활한 주차장에 우리를 한번 내려놔봐라. 그러면 our inclination to walk evaporates. 우리의 inclination이 의향입니다. 뭐뭐 하고자 하는 의향, 뭐 선호 이거고요. 걷고자 하는 우리의 의향이 원래 evaporate는 이렇게 증발하다 뜻으로 쓰이는 거 알죠? 그래서 증발한다 가 기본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고 그래서 사라진다. 사라진다, 없어져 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가 but으로 쓰였습니다. 지금까지는 뭐냐면 뉴욕이나 런던의 중심부에서도 그리고 심지어 굉장히 추운 겨울과 굉장히 더운 여름이 있는 그런 몬트리올에서도 그리고 사방이 막혀 있는 그런 쇼핑몰에 도착하는 그 길에서도 사람들이 어느 정도 걷는다고 했다는 거죠. 3분의 1마일이나 반 마일 정도, 대략 6분에서 한 8분 정도 되는 그만큼 걸었는데 하지만부터 이제 흐름이 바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조로운 아주 지루한 대형 할인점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런 주차장에 한번 내려놔 봐라. 그러면 우리의 걷고자 하는 의향이 아예 사라질 것이다 라는 거죠. Even when equipped with shopping carts, 심지어 뭐 할 때도 원래 equipped with가 Be equipped with 하면 뭐뭐로 갖춰지답니다. 원래 equip이 장비를 갖추게 하다기 때문에 그래서 장비가 갖추게 되는 거니까 equipped 과거분사로 같이 연결되는 거예요. 여기 사실 뭐 주어가 여기 people인 거 보이죠? 그래서 when they are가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be pp입니다. 그래서 be equipped with 뭐뭐를 갖추게 되다. 그래서 심지어 쇼핑 카트를 갖추고 있을 때도 people won't endure so much as the 3-minute stroll between retailers. 사람들은 endure이 견디다, 참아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견디지 않을 거다. So much as 같이 써서 even이랑 같은 뜻입니다. 심지어 뭐뭐조차도 이런 뜻으로. 그래서 그 3분에 걷는 것조차도 견디지 않을 거다. Between retailers. Retailer가 소매점 이걸 말하는 거고 앞에서 말한 그런 할인점들 말하는 거죠. Outlets. 그 소매점들 사이를 3분 동안 걷는 것조차도 견디지 않을 거다. Researchers observed. 연구자들은 목격했다. 접속사 that 이하를 들어가서 a third of the shoppers at a big boring shopping center actually parked their cars three or more times during one visit. 또 3분의 1이죠. 이 쇼핑객인데 커다란 지루한 쇼핑센터의 쇼핑객들의 3분의 1이 사실상 parked their cars, 그들의 차를 주차했는데 세 번이나 or more times, 그 이상 주차했다. 한 번 방문한 동안에 거죠. 한 번 방문했는데 그만큼 이제 주차장에서 걷는 거를 싫어해서 그 한 번의 방문에 차를 세네 번, 그러니까 그 이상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주차를 했다라는 거죠. They just hated trudging across the asphalt desert. 그들은 그저 싫어했던 것이다. 뭐를? 당연히 싫어하다고. trudge가 이제 뭐 지치거나 이래서 터덜터덜 걷다 이런 뜻입니다. 터덜터덜 걷는 것을 싫어했다. 그 아스팔트 사막을 가로질러 걷는 것을. 그 당연히 아스팔트 사막이 그 주차장을 말하는 거죠. 그 광활한 주차장, vast parking lot을 말하는 거죠. It felt ugly, uncomfortable and unsafe. 그것은 즉 이 아스팔트 주차장은 ugly, 뭐 불쾌한, 보기에 이렇게 못생겨 보인, 불쾌하고 uncomfortable, 불편하고 and unsafe, 안전하지 못하게, 즉 위험하게 느껴졌다 이거죠. Felt 뒤에 다 형용사 와야 됩니다. 어법적으로도 형용사 와야 되고. 괜찮나요? 넘어 끝내기 전에 유의어 잠깐 보고 가면 Monotonous, 단조로운이니까 뭐 boring, dull, tedious, 단조로운, 지루한 보통 이런 뜻이고요. Inclination, 이게 뭐뭐 하려는 의향이기 때문에 이제 뭐뭐 하고자 하는 선호 이거거든요. 그래서 liking, 뭐죠? Appetite, 뭐뭐 하고자 하는 <clears throat> 의욕, 또 preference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vanish. 이거 똑같이 3인칭 단수로 쓸까요? Disappears. 그 다음에 그 사라지다, 옅어지다 할 때 fade. 견디다, endure, 뭐 stand, 참아내다 할 때 tolerate. 또 있을까요? Bear, 참다, 견디다 할 때 bear. 요거 다 같은 의미. 이 정도로 하고 마무리할게요.